박원순 후보 멋있잖아요. 그리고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그런 확실한 사람이잖아요. 그리고 우리 노동자들, 힘들고 지친 우리 노동자들 격려하고 위로해 줄 수 있는 그런 푸근한 마음, 또 시민운동에서 갈고 닦은 그런 품성, 넉넉하고 좋아서 존경할 수밖에 없고 우리가 지지할 수밖에 없지요. 저희들 노동자들도 힘차게 지지합니다.
예, 꼼꼼남입니다. 어, 제가 이때까지 봐온 사람 중에 저도 그 법률가 출신이라 꽤나 꼼꼼한 사람들 많이 봤는데 어, 박원순 후보만큼 꼼꼼한 사람은 본 적이 없습니다. 아마 서울시정은 아, 어, 누구보다도 꼼꼼하게 잘 챙길 거라고 생각합니다. 사회활동가로 다른 일로 열정적으로 사시던 분이 정말 정말 하기 싫던, 싫어하시던 정치를 하겠다, 이 일에 뛰어들겠다고 결심을 한 것이 거기에 대한 책임이 이, 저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렇게 어려운 결정을 한 것에 대해서는 음, 주위에서 다 힘을 모아서 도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어, 돕게 됐습니다. 박원순 후보가 이기지 못하면 이 세상 어느 누구도 <laughs> 이 일을 이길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확신합니다.